네, 전국에 계신 설춘환 캠퍼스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스마트호나 멘타, 네, 설춘환 교수입니다. 어, 벌써 시월도 네, 시간이 또 급속하게 빠르게 또 가고 있습니다. 수확의 계절 시월, 가을에는 보다 큰 수확을 거두길 기대하겠습니다. 어, 오늘부터는 대학생과 월급쟁이, 주부들이 꼭 알아야 할 상식, 네, 오늘 첫 번째 시간, 소유권은 언제 취득하는 거야? 이런 부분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시월 십사일 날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어, 소액실전반을 운영하고, 그 다음에 일 년 투자 클럽반, 더불어서 조만간 유료 온라인 스터디반을 이제 모집할 예정입니다. 많은 또 어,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자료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공지사항에 올려놓도록 할 거고요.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동시에 올라가는 거니까 꼭 기회가 된다면 함께 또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반 매매할 때 또는 경매나 공매할 때 과연 언제 매수인 또는 낙찰자가 소유권을 취득할까? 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시점은 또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언제일까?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아파트를 일반 매매한다, 또 토지를 일반 매수한다 등등등, 민법상으로 본다면 매수인은 언제 소유권을 취득할까? 반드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시점에 소유권을 취득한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세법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통상 세법은 잔금과 등기일 중 빠른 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 세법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이 아니고 통상은 잔금 지급일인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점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령 일반 매매를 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매수인이에요. 어, 오늘 잔금을 다 줬어요. 여러분 오늘 잔금을 다 줬다. 등기는 십 일 후에 등기를 했다. 그럼 여러분 저의 소유권 취득은 민법상은 십 일 후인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날이 제가 음, 소유권을 취득한 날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세법은 다른 겁니다. 오늘 매수인이 잔금을 다 줬다. 근데 등기는 십 일 이후에 했다. 세법상 소유권 취득은 바로 오늘 잔금을 다 준 날 오늘 소유권을 취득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면에 경매나 공매, 우리가 이제 부동산 경매나 온비드 공매에서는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냐? 예, 낙찰자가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곧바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반 매매, 세법상 또 민법상 어, 소유권 취득의 시점 왜 중요할까? 다음의 점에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재산세를 내게 되죠. 또 종부세를 내게 됩니다. 음, 그러면 재산세와 종부세의 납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자 누가 소유자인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월 일일자 소유자가 누구이냐. 근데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매도인하고 매수인하고 일반 매매를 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약정이 없다면 유월 일일 현재 소유자가 재산세 또 금액이 일정한 금액이 된다면 종부세를 내게 될 텐데, 만약에 여러분 제가 매도인, 여러분들이 매수인, 근데 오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체결한 거죠. 음, 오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어, 뭐 이를테면 잔금과 등기를 어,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을 하면서 그러면 잔금은 오월 삼십일 날 좀 주시고 그 다음에 어, 등기는 한 유월 오일 날 하죠. 하기로 약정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유월 오일 날 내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거니까 재산세는 매도인이 내가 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아, 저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닌 거죠. 네. 어, 그런데 여러분 재산세, 종부세 이게 민법이에요, 세법이에요? 네, 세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유월 일일 현재 소유자는 누구냐? 만약에 여러분 저희가 오월 일일 날 매매계약 체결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월 삼십일 날 잔금 주고 유월 오일 날 등기했다. 민법상은 유월 오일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지만 세법상은 잔금 준 오월 삼십일 날 여러분은 소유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유월 일일 현재 기준 재산세 누가 납부자냐? 예, 바로 여러분인 겁니다. 아직 등기는 하나, 하지 않았지만 오월 삼십일 날 잔금을 주었기 때문에 유월 일일 현재의 소유자는 바로 여러분인 겁니다. 여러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런 하나하나의 것들을 제대로 잘 이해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시월에는 환절기 건강에 더욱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화이팅!